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지난주에 뵀던 그 선생님들, 네, 또 모셨고요.
네.
저희가 선생님들 멀리서 오셔가지고 두 번에 나눠 찍지는 못했어요. 한 번에 찍어놓고 마치 두 번에 찍는 것처럼 해서 <laughs> 죄송하고요.
옷이 똑같아요, 옷이.
그래서 이게 막, 막 말이라도 벗어야 되나 생각을 해봤는데, 네, 갈아입을 옷이
옷, 옷 갈아입을 뻔했습니다.
네.
없어서 죄송합니다. 네, 어, 마치 이 주차 두 번째 찍은 것처럼 그런 신선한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두 분 일단 외모는 되게 안 닮으셨어요.
음? 아,
예, 예.
그죠? 네.
<laughs>
어떤 사이?
닮았, 닮았다고 하는데.
닮았, 아, 닮았대요?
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어떤 사이세요, 두 분? 친해 보이는데.
어, 친하죠. 친하니까 이렇게 책을 썼고요.
네, 네.
그, 한 이천십이 년인가? 정말 본받, 본받고 싶다. 함께 공부하고 싶다.
어, 어.
함께 수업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경외감?
아, 진짜요?
뭐, 그런, 예, 그렇게 제가 좀 실제로,
음, 저 처음 알았네요.
어, 그 정도였어.
예, 실제로 되게
네, 어, 처음 알았어요.
어.
존경하고 좋아하는 우리
네.
아,
음.
형님이죠.
형님, 네.
형님이신, 한 살, 한 살, 예, 한 살 형님이신데, 어, 우연히 이렇게 저희가 연수원에서, 예, 같이 이제 연수를 받는데, 정말 신기하게 우리, 우리 강의에서만 보던 우리 선생님이 제 앞자리에 앉아 계신 거예요.
한 살, 한 살. <laughs> 일 급, 일 급. 음. 아, 수강생으로.
예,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같이 이렇게 수업도 하고, 이렇게 연구회 활동도 하고, 같이 어떤 뭐 공모전에 이렇게 어떤 선생님들도 이렇게 대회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대회에서 수상도 해줘 같이 이렇게 해외도 가서 연수도 받고 이렇게 했던 인연이 있었습니다.
네네. 음. 아.
예.
대략 들어봐도 그냥 능력자들.
아, <laughs>
아, 아,
그죠? 네. 학교 안에는 이제
예.
네, 네.
요런 능력자들이 계시고요.
능력자, 이거.
요런 이제 아줌마 선생님이 계세요.
<laughs> 네.
<laughs> 요렇게 부류로 나눠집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학교 안에서는 저는 요런 선생님들 진짜 쳐다도 못 보던 그런 선생님들이세요.
아, <laughs> 그러죠.
아니요, 진짜로.
음,
네, 저는 막 진짜 막 애, 애, 어린이집에 애 찾으러 가기 바쁘고 막 그런 연수 가서 막 앞자리에서 졸고 막 이러던 사람이었거든요. 네, 그런 선생님들 이렇게 가까이서 뵙게 되니까 너무 좋고요. 그런데 이제 단순히 친하다고 책을 쓰는 건 아니고 이제 어떤 필요, 아까도 뭐 지난주에도 몇 번
음,
음.
말씀하셨지만 아, 진짜 요런 필요가 있는데 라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집필하시면서 가장 절실하게 느낀 필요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이렇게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뭐 같이 선생님도 연수도 하고 또 특히 뭐 영재라든지 아니면 뭐 주말에 하는 뭐 특강 같이 이렇게 아이들하고 굉장히 많은 수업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뭐 있죠.
정말 예, 예, 정말 가열차게, 예, 굉장히 또 주말도 있고 했는데 한, 한 사, 오 년 정도 이렇게 열심히 수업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때서, 그때 돼서야 저희 집 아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많죠. 네. 네.
예.
아.
어떻게 좀 우연히 저희 지금 아이도 사 학년이고요.
큰아이.
예, 맞습니다.
네.
큰 아이가.
네네.
그리고 우리 김도영 선생님 아이도 큰, 이제 사 학년이거든요.
저도 사 학년.
아, 네,
네.
예, 그래서 너무 이제 밖에서 이제 다른 아이들, <laughs> 어떻게 보면 학교 아이들 아니면 뭐 어떻게 동아리 아이들, 그 아이들만 지도하다가 너무 여기에만 하니까 나도 아빠니까 우리 아이한테도 한번 이제 나름 전문가니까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동갑내기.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이제 너 이제 한번 와봐라.
<laughs> 말, 이렇게, 어, 네.
<laughs> 그렇게 하고, 예, 와봐라. 민성아 와봐라. 뭐 태연이 와봐라.
음, 음.
이렇게 해봐서 했는데 딱 앉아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막상?
<laughs> 예, 막상 가정에서 내 아이한테, 예, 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수업을 하라니까 딱 답답하더라고요.
어, 네, 네. 어, 아,
그래서 아, 우리가 가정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또 가정에서도 이렇게 다른 준비물 없이 이렇게 바로 수업할 수 있는 어떠한 것을 만들어 봐야겠다.
네, 네, 네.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런 책을 만들었는데요.
아, 아,
사실 여기에는 이제 챕터가 열두 개밖에 없습니다.
음,
활동 열두 개인데 사실 오십 개가 넘는 활동을 만들었습니다.
네네, 네. 아, 이거 막 이 탄 나오나요?
예.
그러면?
오십 개가 넘는, <laughs> 예, 그래서
네, 오십 개 중에서 열두 개만 담아낸 거예요.
아, 너무 공감을 해요. 이 교실 안에서 선생님이 탁탁 구조화해가지고요.
음,
이렇게 잘 수업을 이끄는 거는 할 수 있는데, 가정에 가면 같은 활동인데도 안 되는 게 너무 많고, 그러니 우리 어머님들은 오죽하시겠어요.
맞습니다.
네.
내 아이들, 가- 내 아이 가르치기가 더 힘들죠.
그렇죠.
예.
애들이 그나마 선생님 말은 듣는 거예요.
음.
그죠? 엄마
네.
네, 그럼요.
아빠 말은 안 듣잖아요. 안 듣는데 뭐 게임도 막 흥미 없어 막 그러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엄마들을 위한 가이드북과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이 해볼 수 있는 다양한 자료를 가진 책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아까 챕터 원에 보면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었고요.
네.
챕터 투에는 과목별로 이렇게 딱 짜셨더라고요.
네. 네.
초등 실제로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사회 이렇게 과목과 인공지능이 만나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쓰셔서 아, 이거 진짜 누가 봐도 초등 선생님이 쓰셨네 <laughs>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
선생님, 과목별로 어떻게 연계되어 있나요?
네. 아이들 입장에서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인 거지 사실은 우리 생활 속에 있는 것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거든요.
네. 그건 그래요. 그게 다 과목이죠.
네. 네, 생활을 과목으로 나눈 것이지 그게 어떤 교과라고 생각을 안, 안 되거든요.
그죠? 네.
근데 국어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기사문을 작성하는데 인공지능이 기사문을 작성하는 방법, 원리 이런 걸 익혀가지고 기사문은 이렇게 쓰는 거구나를 알 수 있는 것, 그런 거를 배우게 했고요.
음. 음. 네. 네.
어, 수학은 아이들이 퀀타 앱이라는 게 있어요.
네.
문제를 풀어주는 퀀타 앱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 퀀타 앱을 통해서 아, 문자 인식 기술은 어떤 거구나, 인공지능이 문자 인식은 어떻게 하는 거구나를 알 수 있게 했고요.
음. 네.
사회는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이 있는데 저희가 생활 속에 사용하지만 컴퓨터가 어떻게 가장 가까운 길을 찾는지 모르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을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알 수 있게 만들었고요.
네.
과학 같은 경우는 동물이 있어요. 동물 많이 나오잖아요.
네.
과학, 예, 그래가지고 동물을 분류할 때 의사결정 트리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어렵죠?
네.
어려워요. 근데 그거를 카드 게임을 통해 가지고 아, 인간이 어떤 질문을 해야 컴퓨터가 그것을 분류할 수 있구나. 질문의 중요성을 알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네.
결국 사람의 질문에 대답하는 게 다 그쵸?
네, 네.
아.
그리고 또 그 최근에 그 승리호라고 보셨나요? 승리호 영화.
봤어요. 송중기 나온 거 맞죠?
네네네네.
네네네.
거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기술인데 외국인과 한국 사람이 그냥 영어로가 아니라 그냥 대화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런 것처럼 영어에서는 아이들이 음성인식 기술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것을 이제 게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했고, 네, 마지막으로는 미술인데요.
음. 아. 아. 네.
데이터 시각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렇게 널, 널리 퍼져 있는데 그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술은 어떤 것인지 아이들이 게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색칠하면서 네, 알 수 있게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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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게 다 그냥 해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되게 해보고 싶게 생겼어요.
<laughs> 색칠, 색칠, 네.
<laughs> 네. 애들 이런 거 붙인 카드 이거 딱지 떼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그럼요.
딱 그런 형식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아이들 눈높이에 정말 이렇게 맞춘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교실에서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반응, 아, 재밌다. 이거, 이거는 뭐 재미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야 되잖아요, 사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정에서도 아, 엄마 이거 재밌어. 이게 아니라 여기서 아까 말씀하셨던, 지난주 말씀하셨던 <laughs> 선생님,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네, 그 내용 중에 그게 있었어요.
네. 지난주에요? 네.
관심을 보이는 아이와 어떻게 대화할지를 엄마가 알고 계시면 좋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재밌다라고 하는 아이에게 그 다음에 어떤 스텝을 좀, 어떤 대화를 이끌어주면 좋을까요?
또 질문 드리니 이제 얼마 전에 했던 수업이 생각이 나요.
아, 네.
이제 사 학년 과학 수업이거든요.
네.
이제 한번 우리 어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주제는 혼합물의 분리입니다. 이제 혼합물의 분리 실험을 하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구슬에서 여러 가지 구슬에서 필요한 구슬을 이렇게 분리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우리 어른 입장에서는 재미있을까요? 어른 입장에서는 대단히 귀찮은 일이고 그걸 이제 우리는 이제 일로 하죠.
네.
그런데 이제 저도 그 실험을 준비할 때 아, 이걸 애들이 좋아할까? 하지만 이제 교과서에 있으니 해야지 라는 예, 그런 생각으로 했어요.
있으면 해야죠. 네. 네, 네.
그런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왜, 아, 왜 좋아하지?
애들 잘 모르겠어요.
네, 왜 좋아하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아이들은 무엇이든 그 목표에 맞는 손으로 만지는 활동들을 하면 정말로 몰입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그 입장에서 그 시각으로 이 책을 썼거든요. 단순하게 카드가 아니라 그 카드를 뜯어가지고 보드게임처럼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색칠도 하고요. 참 좋아하는 활동이죠.
음.
그런데 그 활동을 하다 보면 그 활동에만 아, 재밌네?
네.
엄마 다음 챕터 해볼까? 아빠 다음 챕터 해볼까? 이렇게 하고 끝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과 같이 있는 이제 가이드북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거기 안에 들어보시면 이 챕터에 끝나, 이 챕터에서 다루고 있는 인공지능 교육에 대한 원리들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그 챕터에 대한 활동을 귀납적으로 하시고요.
네.
그 귀납적 활동이 끝나면 항상 아, 누구야?
네.
뭐 민승아? 뭐 태윤아? 여기에서 뭘 알게 됐어? 라고 물어보시고요. 이제 아이의 대답이 내 성이 안 차겠지만 질문을 통해 가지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아니면 선생님들 갖고 계신 그런 목표로 접근하게 하는 그런 방식의 수업은 아니고요.
아. 네. 안 차게. 음.
그런 놀이를 해주시면 정말 그 수업이 의미 있고 그 활동이 의미 있어가지고 아까 김도영 선생님 말씀하셨죠.
놀이.
빛나는 아이들이 나중에 이런 인공지능 시대에 선두로 치고 나가는 그런 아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분이 아빠이시기도 하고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느낀 거는 이제 아이 교육에 조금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 아빠라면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아무래도 아이들 교육은 엄마한테로 많이 치중이 되어 있고 국영수는 엄마가 꽉 잡고 계시거든요.
<laughs>
일부 수학 정도 내 아빠한테 있는데
음.
<clears throat>
아직 국영수에 발을 들이지 못한 차마 이제 아이들 공부에 어떻게 시작을 같이 할지 모르겠다 하신 엄마들이 아빠들이 이 책을 통해서 어, 아이랑 인공지능만큼은 아빠랑 같이 하는 거다라는 주말에 한 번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아빠들이 좀 더 더 좋아하는 그런 부분 같습니다.
네. 당연하죠.
예,
네. 아빠들이
음.
예, 맞습니다.
좋아도 하고 더 잘 아실 거예요.
예.
네.
그쵸? 네. 엄마들이 이제 국영수 부담을 좀 내려놓고 아빠들한테 이렇게 좀 내밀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 몇 학년, 무슨 과목, 몇 학기, 어떤 단원에서 코딩이라고 하는 그 수단을 활용하고 있는지 초등에서 어떤가요?
음. 음. 어, 지금은 이제 육 학년에 실과 교과에 열일곱 차시로 들어와 있고요.
네. 네. 네.
코딩이.
어.
처음부터 배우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언플러그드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보드게임 이런 형태의 보드게임을 통해 가지고 또는 아, 뭐 알고리즘 이렇게 통해 가지고 처음부터 배우게 되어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프로그래밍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그 프로그래밍이 일상생활 속에서 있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렇게 쭉 이어갈 수 있게 쭉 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열일곱 시간 정도 배정되어 있는데 사실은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좀 적지 않나요?
네, 적어요. 네.
열일곱 시간. 네. 근데 이제 아이들이 그럼 이제 그 시간에 컴퓨터실에 다 가나요?
<clears throat>
아니면?
어, 네, 뭐 학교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저희 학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그래밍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잖아요.
아, 아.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컴퓨터실에 가기 전에 막 이렇게 써보거나 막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포스트잇을 붙여본다거나 막 이렇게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시간 프로그래밍을 할 때 그때만 이제 컴퓨터실 가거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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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코딩이라고 하면 다짜고짜 컴퓨터부터 일단 켜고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딩의 본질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그 수단이 이제 코딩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혹시 코딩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도 해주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도 꽤 빨리 시작을 했거든요, 코딩 교육을.
아.
이천십오 년 정도가 됐었어요.
네.
이제, 이제 사실 제가 지금 하는 얘기는 우리 지금 듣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냐면 아마 이제 인공지능 교육, 뭐 코딩 교육 한번 해보자. 근데 뭐 코딩 교육은 좀 오래됐지만 인공지능 교육을 처음 딱 시작하면 아이들이 아, 인공지능?
네.
음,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바로 좋아합니다.
네. 네.
그거 왜 좋아하냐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안 해본 거라서 좋아하는 거예요.
네. 아, 새로운 거.
예, 예,
신기해서.
네.
신기해서. 그러면 그럴 때는 뭐 해도 좋아해요.
네.
어, 근데 뭐 해도 좋아하는데 딱 한 학기입니다.
아. 네. <laughs> 흥미가, 아.
아이들은 해봤으면 안 좋아해요.
아.
음.
이제 그래서 시작할 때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책을 보면 이제 아이들이 왜 이 활동을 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만화라든지, 예, 만화라든지 이러한, 예, 필요한 발문들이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활동을 하는 이유를 먼저 알고, 그리고 이 활동에 대한 이제 목표를 해결하는 그런 활동으로 인공지능 교육을 접하셔야지, 혹은 코딩 교육을 접해야지 아이들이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그 과목에 혹은 그 활동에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수업들이 막 우후죽순 생기기 시작을 하면서 코딩조차도 아이들이 뭔가 해결해야 되는 그런 국영수 같은 과목으로
그렇습니다.
네.
예.
여기기도 하고, 네, 엄마들 사이에서도 국영수만큼이나 이것도 강제로 주입식 교육을 받아야만 되는 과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중요한 건 관심과 흥미, 그리고 학교 수업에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집중해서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하지 않나요?
네, 충분합니다.
네, 네.
네.
네, 다른 여타의 사교육 때문에 너무 고민하시거나 아이들 힘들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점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놓고 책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은경티비 구독자님들이 지금 열심히 보고 계세요.
네.
네, 어, 좀 귀엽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 귀여운 거랑 좀 관련이 없어가지고.
깜찍하게? 네.
<laughs> 네. 아, 저희 책 너무나 좋은 책이고요.
<laughs>
어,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 책을 쓰면서 인공지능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좀 더 쉽고 재미있게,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이 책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었고요.
네. 음.
그리고 이 학생들이 인공지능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어렵지 않다라고 인식시킬 수 있는 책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것만 해도 큰 소득이죠, 사실은.
정말, 네, 정말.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관심을 갖게 해주는 일 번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사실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실제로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개념이고 실제로 배우기는 정말 대학 가서 제대로 배워야 할 그런 내용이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그래서 그나, 그만큼 음, 관심 있어 하고 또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인공지능 관련 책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음.
실제로 관련된 프로그래밍이라든지 뭐 데이터 관련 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아마 그 책을 바로 보시면 예, 바로 뭐지?
너무 어려워요. 네. <laughs>
아, 아, 인공지능은
하고 안 봅니다.
음,
예, 예.
어려운 거.
만 명에 한 명이나
음,
네, 네.
그거에 집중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음, 맞아요.
하지만 필요하죠.
네.
인공지능 필요하고 요즘 들어보셨죠?
그럼요. 네.
인공지능 개발자는 부르는 게 갑이다. 아,
아,
아, 그런가요?
들어보셨죠?
이게
예.
아,
그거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네네.
음.
인공지능을 처음 만나고 아니면 인공지능 시작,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과 첫 만남을 할 수 있는 좋은 책이거든요.
음. 네.
한번 보시고 아이들과 같이 해보시면 그 아이들이 인공지능을 좋아하고 아, 인공지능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많이 팔아주세요.
아, 네. <laughs> 홈쇼핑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아, 네.
네네. 이게 왜 수업 시간에 약간 이렇게 눈 풀고 있다가 컴퓨터실 가면 눈 반짝반짝하는 애들, 그리고 보드게임 같은 거 할 때 막 좋아하는 남자친구들, 여자친구들, 삼, 사 학년 정도 되는 친구들이 이 책을 보면서 저는 떠올랐어요.
네. 아,
그 친구들이 되게 재밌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아이들이 영상 같이 보시면서 아이들이 관심을 보인다라고 하시면요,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한테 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고생하신 우리 더, 저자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 지난주에 약속하신 거 그거 정보 리스트 꼭
아, 네.
예.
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